숨겨라. 끝까지 춤추지 말고.
그거 참. 괜찮아?
저는 그러면 우동으로 하겠습니다.
아, 원래 라면이었는데.
원래 라면이었는데.
아, 우동도 좀 해요?
네?
좀 해?
생생 우동.
아, 들어있는 거?
땡땡 우동.
우동. 국물이 끝내주는 우동.
근데 통했나 봐요. 저도 라면.
아, 진짜?
네.
형은 짜파게티
저도
짜장라면.
짜장라면.
짜장라면 제가 진짜 잘 끓이긴 하는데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요즘 좋아하는 건 이제 여기 땡땡땡땡땡땡.
좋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짤 같은 거 재밌어서 저장도 많이 해요.
아, 이런 짤들을 굉장히 좋아하는구나. 그쵸?
네, 최신중 베스트 ING.
약간 박대 기자님 웨이팅 같은 느낌이구나.
예, 맞습니다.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혀가 좀 짧아.
제첩곡.
기현이 기대된다.
부산 제첩국, 부산 제첩국, 부산 제첩국.
부산 부산.
좋아, 부산 저희 어머니한테 뭐라 하시는 거예요?
안 돼.
왜요? 어머니 이렇게 나와주셨어요. 아, 임플란트.
너 임플란트.
라미네이트
다른 아버님이 해주셨잖아.
자, 다음 문제 수학 익힘책.
아니, 시옷 없는 걸로 주시면 안 되나요?
아, 잼 뭐라 잼?
수학 익힘책, 수학 익힘책, 수학 익힘책, 수학 익힘책, 수학 익힘책.
자, 좋아.
익힘, 익힘 안 돼요.
익힘 안 돼.
익힘, 익힘.
자, 주원.
주원이.
가겠습니다. 수학 입학해.
수학 입학해.
형원 갈게요.
수학 입학해.
자, 형원.
갈게요.
입학해. 투하. 맨 위에는 도개. 맨 위에가 도개.
이거는 진짜 팔아도 될 것 같아.
팔아. 그건 맛이 없어. 그런데.
아니, 술 안 드신다면서 무슨 안주를 그렇게 많이 알아요?
어릴 때는 마셨어.
얼마나 마셨는데요, 주량이?
아구아밤 두 잔?
장르는 어디 쪽이에요?
장르요?
네.
K-pop?
봐봐.
아! 어디고?
봤잖아.
야, 컵은 골든 리트리버.
아니야.
정답.
오케이! 오케이! 와, 더 짖어봐.
그러면 다음
더 짖어봐. Let's go. 아, 오케이. 버리고. 이게 진돗개. 진돗개.
아니야.
정답.
오케이!
야, 외길 인생 진돗개.
카메라 1, 2, 3, 4, 5, 6, 7, 8, 9, 10, 11, 12. 오케이, 더 짖어봐, 더 샤우팅.
아, 오늘 더 한다.
아, 허니고. 나한테 자꾸 뭐라 하지 마라. 나와.
우주원 정답.
오케이! 오케이! 1, 2, 3, 4, 5, 6, 7, 8, 9, 10, 11, 12 날려.
아저씨, 아저씨.
저 조용히 하실게요. 조용히 하실게요.
내 별명은 볶은도마뱀 티라노사우루스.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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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나타나면 모두들 도망치지.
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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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너 아까 나한테 왜 그랬어?
내가 어디까지 맞춰야 돼?
너 왜 그러는데? 내가 도대체 어디까지 맞춰야 돼?
너 항상 그런 식이야. 너 맨날 그 맞나?
아 진짜 너 맨날 그런 식이야.
됐어, 나 갈게.
Yo, yo, 너는 비틀하게 창문을 부술 듯이 다듬으면서 난 머리를 접하고 한숨 쉬어 핸들을 안으면서 이런 광경이 너무 익숙해. 이제 웬만한 싸움에는 상처도 잘 안다. 이제 너무 쇼팽할 때처럼 너무 강렬해 내 기준은 한명 화려한 빛이 장면 아래쪽으로 우주는 아니까.
또또 아니야, 또또.
민혁이. 잘한다.
아, 얘가 또또야.
나 처음 봐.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관심 받고 싶어서 이상한 행동을 자꾸 보여.
S로 해서 1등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먼저 우리랑 같이 팀으로.
팀.
자기야, 자기야.
어지러지요, 어지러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더 큰
큰 거는 붙어있을 그림 나온다, 야.
14.
아, 나 이거 아, 나 뭐야?
아,
그림 좋다, 야.
19, 20, 31, 20, 31, 32, 33, 34,
많이 잡았다.
현자야, 현자야, 그만 만져라.
35, 36, 37, 38, 38, 39, 50, 50, 51,
다 익었다.
뭐야?
52, 53, 54, 58,
쉰?
아니, 이장님이요.
59.
58, 59,
아니 이장님요.
이제 쉰이라고.
90, 90,
예순, 예순, 예순.
92, 93, 94.
형 배. 괜찮아요? 겁나 웃겨.
기수님.
나 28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지가 셌어. 무시요! 왜 5개씩 던져?
딱 10개 맞추셨네.
겁나 웃겨.
자,
우리 이장님은
저는 씨를 말렸어.
민호기.
민욱이요. 맞아.
민호 누님 갈게요.
열심히 잡았어.
민호 누님 갈게요. 하나! 민호 누님 갈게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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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민호
씨 분명 씨를 말렸는데?